안녕하십니까. 두현인사이트 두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지난 6일 대통령실 강훈식 대통령 비서실장이 대통령실에서 수석비서관 인선을 발표했습니다. 주요 인선을 살펴보면 김용범 전 기획재정부 제1차관이 정책실장으로 임명이 됐고요. 하준경 한양대 교수가 경제성장수석을 맡았고, 또한 문진영 서강대 교수가 사회수석, 그리고 유덕현 중앙대 교수가 재정기획보좌관으로 발탁되었습니다. 이재명 국민주권정부의 대통령실 수석비서관 인선을 잠시 살펴보면은 이번 인사는 경제, 사회, 재정, AI 등 핵심 분야의 전문가들을 전진 배치하였습니다. 국정 운영의 실효성을 높이려는 전략적 조치로 평가됩니다. 경제성장수석 하준경 교수는 거시경제 및 산업정책 전문가로 이재명 대통령의 경제성장 철학을 실현할 적임자로 평가됩니다. 정책실장 김용범 전 차관은 세계은행 이코노미스트 출신으로 국제적 감각과 경제정책 전반에 대한 높은 이해도를 갖춘 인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재정기획보좌관 류덕현 교수는 재정 전문가로서 민생회복과 경제 활력을 위한 재정 전략 수립을 전담할 예정입니다. 사회수석 문진영 교수는 복지제도 전문가로서 아동수당 도입 등 실효성 있는 정책 경험을 바탕으로 사회정책을 강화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AI 미래기획수석 신설은 첨단 기술 발전과 인구 그리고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장기적 전략을 마련하기 위한 조치로 평가가 됩니다. 이번 인사는 책임, 미래, 유능을 핵심 기조로 한 조직 개편의 일환으로서 이재명 대통령실의 정책 실행 역량을 강화하는 데 초점을 맞췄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두현 인사이트 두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